여기 미국은 오늘 토요일 저녁 5시입니다. 오늘 어번으로 가서 머리 좀 쌈박하게 아주 예쁘게 깎고 어번에 가서 아시아마트에서 삼겹살을 좀 샀어. 근력이 없어가지고 삼겹살을 사서 먹고 싶어가지고 삼겹살 조금 샀어요. 사실 한 줄밖에 못 먹어 이거 삼겹살. 아유. 근데 이 삼겹살 먹어본 지가 너무 오래되니까 삼겹살이 땡기는 거야. 그래서 샀어. 맛있으려나 모르겠네. 이게 뱃살이야, 뱃살. 그래서 삼겹살을 사서 지글지글지글지글 굽니다. 오늘은 여기 비도 부실부실 오고 머리도 깎으러 갔다 오고 아유 기분이 좀 우울해. 그래서 간만에 자작나무 보드카, 이거 러시아에서 뭐 제일 인기가 좋다는 거네. 요 보드카 15불 주고 하나 샀어. Tax 붙어갖고 17불이더라고. 오랜만에 술 한번 샀어요. 먹어보려고. 자작나무 보드카. 이게 그렇게 좋은 거라네. 나는 잘 모르겠는데 왜 그렇게 좋은 거래 맛이. 게다가 써서 못 먹어. 버드와이저 맥주 조그만 것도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타서 먹으려고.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차려봤습니다. 또 일주일 먹을 일용할 양식, 아보카도, 바나나, 빵 마트 가서 사왔지 뭐. 또 다음 주 또 일주일 양식이야. 우유하고. 아침에는 아보카도 하나, 바나나 이거 바나나 하나, 계란 찐 거 하나 이렇게 먹어. 빵도 가끔 하나씩 먹고.
빵. 잼 넣어서. 이게 아침이야. 저녁에도 너무 힘들고 그러면 그냥 이거로 때워. 이게 생고기입니다. 생고기. 돼지 생고기 삼겹살인데 뱃살이야, 뱃살. 젖꼭지가 있어, 씨. 아이, 징그러, 씨. 그리고 일부러 요 비계 달린 걸 샀어. 비계. 껍데기 이거. 껍데기 달린 게 최고야. 어우, 근데 이 껍데기 달린 게 맛있어. 찌개 같은 거 끓여 먹어도 껍데기 달린 게 맛있다. 그래서 나는 항상 껍데기 달린 걸 좋아해. 아우, 피곤해. 너무 피곤해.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우, 잠을 못 자서 그래. 보드카가 정말 좋은 거래. 근데 보드카는 우리 회사에서도 러시아에서 온 근무를 하다 온 친구들이 있는데 냉동실에다 넣어가지고 보드카는 그러니까 온도가 높으니까 얼진 않잖아. 냉동실에 넣으면 이게 걸쭉해지더라고. 차갑지. 이게 차갑게 먹어야 된다네, 보드카는. 그 사람들 그러니까 나는 잘 모르는데 이게 쓰니까 이게 보드카가 쓰잖아. 그냥 차갑게 먹으면 안 쓰단 말이야. 덜 쓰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아무튼 뭐 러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그러는데 보드카는 차갑게 먹어야 된다. 그래야 맛있다고 하네. 양파는 구워 먹어야 맛있어. 내가 오늘 뭐지? 오뎅하고 그거 있잖아. 끼따란 거 꼬치에다 이렇게 꽂아서 먹는 거 오뎅. 그거 뭐라 그러는 거야?
아무튼 그것도 사왔어. 그거는 낚시 가서 먹으려고. 오뎅탕 만들어서 먹으려고. 오뎅탕. 낚시 가서 오뎅탕을 만들어서 먹을 겁니다. 그거는. 네. 짜장라면 보드카를 한번 그냥 써서 못 먹어. 어우, 따가워, 씨. 나는 삼겹살을 그냥 먹으면 맛이 없더라고. 항상 밥이 있어야 돼, 삼겹살에. 고추도 넣고 마늘도 넣고 먹어봐야지. 아까는 또 마트 가서 상추를 산다는 걸, 마트를 가긴 갔는데 아유, 뭘 사러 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왔어. 아이씨, 와서 보니까 상추를 사야 되는데 상추는 안 사고 엄한 거 사갖고 왔어. 아, 깜막깜막해. 아유, 짜증나. 그래서. 맛있구만. 이게 많이 먹을 것 같아도 많이 못 먹어. 아유. 묵은지를 좀 넣고, 묵은지에다가 파김치야 이렇게 넣고 먹으면 맛있지.
자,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만. 에이, 아무리 맛있는 것도 혼자 먹으면 별로야. 아유. 룸메이트라도 있고 뭐 마누라도 있어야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 혼자 먹으면 마늘 좀 넣고 고추도 넣고 그 다음에 돼지고기 삼겹살 좀 넣고 고추장 넣고. 자, 한 잔 먹고. 아우 써. 아우 써. 아, 맥주 탔는데도 쓰네. 자, 역시 삼겹살에는 김치 있잖아. 이거 김치 묵은지, 삼겹살에 묵은지 기름에다가 볶아서 먹으면 맛있어. 나 술 취했어. 좀 이해하셔. 술 취했으니까. 먹고 싶은 건 무조건 먹어야 돼. 돈이 들어가도. 원래 나는 먹고 싶은 거는 돈이 들어가도 먹어. 인생 뭐 먹고 살자고 뭐 아등바등 하는 건데 뭐 돈만 벌어서 뭘 끼워. 마늘, 양파, 고추 넣고. 아, 또 술이 올라오니까 고향 생각나고 고향의 벗들 생각나고 그러네. 아우 써. 아우.